제가 처음에는 좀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다 숨기는 수납을 했었어요. 마른 음식을 보관하는 용으로 놨어요.
와.
버섯 말린 거라든지 콩 말린 거라든지.
아, 예. 우와, 대박. 안녕하세요. 공간 에디터 소미쌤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현재 6 식구와 함께 거주하고 있는 인테리어 일을 하고 계시는 주부분이신데요. 과연 어떤 살림 노하우가 있으신지 자, 영상에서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인테리어 일을 하고 있는 개미도시입니다. 저희 집은요, 지어진 지 50년 된 18평 구옥이고요. 저희 신랑과 저 둘이서 셀프로 리모델링을 해서 이 공간에 6식구가 살고 있어요.
와, 보통 집이 작으면 정리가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개미도시님의 정리정돈 노하우, 또 인테리어 노하우 오늘 다 보여주실 거죠?
네.
예. 와, 여기 이게 냉장고 옆구리라고 그래야 되나요? <laughs> 근데 이 냉장고보다도 이 공간 활용을 너무나 잘하셨어요.
<laughs> 제가 처음에는 인테리어를 싹 하고 나서 좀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다 숨기는 수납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 구성원들이 다 어디다 놨어 막 찾기 바빴거든요. 숨기는 수납을 하다가 지금 보이는 수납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게 좋을까 되게 고민을 했어요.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집이 좀 복잡해 보이지 않으면서 찾기 쉬운 곳, 숨은 공간을 제가 찾아냈거든요.
네.
이게 다이소에 있더라고요. 이게 자석용이라서 냉장고 앞에 잘 붙기도 하고요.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 보이게끔 놨어요. 그래서 여기는 영양제, 비타민C 같은 거 놨고요. 안경 닦는 거, 모니터 닦는 거, 네, 이런 것들이 또 은근 유리 같은 거 닦을 때 굉장히 잘 닦여요.
네.
네, 그리고 이건 배수구 클리너, 이건 텀블러 클리너 이런 걸 놨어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정수기 옆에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먹을 수가 있고요.
그쵸.
요거는 저희가 베란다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 말릴 때, 행주 말릴 때 여기다 걸어 놓을 수 있게끔 제가 놨어요.
아, 세상.
이건 원래 슬리퍼 걸이대거든요.
아, 이거.
근데 요거를 이렇게 썼어요. 네. 네네. 요거는 제가 키가 작고 저희가 집이 좁다 보니까 수납을 꼭대기까지 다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사다리가 꼭 필요하거든요.
네.
그냥 단독으로 있으면 넘어지기 때문에 고무줄을 달아서 넘어지지 않게끔 이렇게 해놨어요.
네. 꼼꼼하게 마무리까지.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참 놀라운 게 일부러 이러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뭐 타공판 설치도 하고 많이 이러잖아요.
네네네.
근데 있는 거를 이렇게 동선을 살려서 이 작은 공간이지만 우리 일상에 필요한 거를 다 넣어 놓으셨다라는 게 역시 <laughs> 전문가라 다르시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정수기 옆에 제가 이거 자동 휴지통을 놨어요.
어?
그래서 저희가 커피 믹스라든지 여기 바로 옆에 키 큰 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커피 믹스를 타먹고 나면 휴지를 바로 버릴 수 있게끔 저쪽에 하나 놨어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에다가 차 놓을 수 있게끔 마련해 놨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컵도 여기다 놓으신 거구나.
네네. 바로 정수기 위쪽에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에도 있어요. 설거지가 안 됐을 때 여분으로 이걸 먹기도 하고 손님 오셨을 때 이 컵을 쓰기도 하고 그래요.
진짜로 이게 미니멀 라이프네요.
네.
예. 그리고 밥그릇이 여기 있어요?
네, 그래서 밥솥 밥 풀 때 바로 여기서 풀 수 있게끔 밥그릇만 여기다 놨어요.
<laughs> 아, 애시당초 설거지하고 아예 그릇 바꾼, 아, 이것도 아이디어다.
네, 그냥 밥그릇만 여기다 놨어요. 네네, 여기다 놨어요.
우리 무조건 상부장에 올려놔야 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공간이 좁으니까 최대한의 움직임을 적게 하기 위해서 막, 예.
네. 위에는 저희가 마른 음식을 보관하는 용으로 놨어요.
와.
버섯 말린 거라든지 콩 말린 거라든지 그리고 누룽지 만들어 놓은 것들이라든지 곡식 같은 걸 여기다 넣어놨어요.
아, 예. 와. 와.
뒤쪽에는 여기 미역 같은 거, 다시마 같은 거.
아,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사용하시는 거고 뒤에는 다 드시고 나면 이거, 예, 그렇게 해놓으셨구나.
네. 네. 뺄 수 있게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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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분들이 뒤에 있어요. 네.
이거 실제로 해 드세요?
네, 저희 친정엄마가 당뇨가 있으셔갖고 곡식 같은 거를 많이 드셔야 돼요.
아, 그렇구나.
아래 공간은 저희 엄마가 혈압 체크하시는 당뇨 같은 거, 그리고 요즘 여름이라서 모기 패치약 같은 거, 여기다 라면이라든지 김 같은 거 넣어놨어요.
네. 그렇지요.
네.
약과 주로 이제 얼른 꺼내서 먹을 수 있는 이러한 것들.
네, 가족 모두를 찾을 수 있게끔.
가족들이 필요하면 여기 와서 그냥 찾아서 하면 되겠네요.
네. 네, 약 어딨어? 그리고 일로 올 수 있게끔. 네.
그리고 사실 처음에 여기 방문할 때 18평에 6식구가 산다 그래서 답답하지 않을까? 좁지 않을까? 했는데 제가 들어와서 처음에 놀란 게 뭐냐면요.
네.
주방이 너무 넓어 보이는 거예요.
네. <laughs> 저희 평소에 비해서 많이 넓죠?
네, 근데 엄청 넓어 보여요.
네.
그리고 되게 아늑한데 그 노하우를 좀 시청자분들한테 알려주세요.
네. 저희가 주방이 좀 넓어 보이게끔 아무래도 조명을 좀 길게 좀 밝게 넣었어요. 그래서 집이 답답하지 않고, 그리고 요 상부장 같은 경우도 약간 어두운 색 하는 것보다 약간 인조대리석이지만 모양이 있으니까 때가 타더라도 이렇게 때 탄 것처럼 보이지 않더라고요.
맞아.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색깔들을 다 맞췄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그리고 찾기 쉽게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건 위에다 올려놓고 떨어지면 바로바로 소분할 수 있게끔 양념들을 이 존에 다 넣어놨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거는 사용하는 거, 소분하고 남은 거.
네, 바로. 네, 그래서 여기서
세상에 소분하고 남은 것도 이렇게 대우를 해주셨어요.
네. <laughs> 네, 요거는 바로바로 음식은 저희 친정엄마가 거의 해주시는데요. 바로바로 먹을 수 있게끔 고춧가루통, 들깨, 그다음에 설탕, 맛소금 이렇게 해놨고요. 그다음에 위에는 간장, 식초, 그다음에 식용유.
저는 식초를 여기다 담아놔도 되는지 몰랐어요.
네네.
친정 어머님께서 요리를 많이 해주시니까 여기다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보통 고춧가루랑 들깨가루 이런 거는 냉동 보관이잖아요.
네네.
근데 여섯 식구라 이게 금방 없어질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제가 이거를 자주 갈아줘야 돼요.
<laughs>
그래서 금방 비면 제가 채워놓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 엄마는 사실 그냥 바로바로 쓰시는 걸 좋아하셔서 이렇게 넣는 걸 되게 번거로워 하세요.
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이건 제 담당이에요. <laughs> 요거는 키친타올용으로 거예요.
<laughs>
그래서 휴지도 쓸 수 있어요. 휴지마리로도. 화장실에도 있어요.
인테리어 소품용으로.
네, 보기에도 좋고 찾기도 쉽게 하려고 이걸 찾아낸 거예요.
네. 음.
조리할 때 바로 꺼내 쓸 수 있게끔 조리도구랑 숟가락 같은 게 바로 들어가 있어요.
음. 네.
음식 하다가 필요하면 가위라든지 집게 같은 거 바로 쓸 수 있게끔 해놨고요.
음. 음.
바로 밑에는 위생장갑이라든지 행주, 국물 짤 때 쓰시는 거 엄마가.
그거는 다 어머님이 뜨신 거예요?
네, 저희 엄마가 직접 뜨신 거예요.
어머나, 어머나.
수세미도 일부러 검정으로 하신 거예요?
네, 일부러요.
음.
저희 엄마가 처음에는 핑크색, 빨간색을 떠서 주셨어요.
음.
그래서 엄마 이거 말고 나 까만색으로 해주면 안 돼?
음.
<laughs> 제가 그랬어요. 그래서 엄마가 검은색으로 떠주신 거예요.
<laughs> 음.
네네. 자주 쓰지는 않는 것들, 예, 가끔씩 저희가 케이크 먹을 때라든지 요거트 먹을 때라든지 과일 먹을 때 쓰는 거, 가끔 쓰는 것들 넣어놨고요.
음. 음.
여기는 바로 음식하고 바로 그릇 뺄 수 있게끔 위에 놓으면 꺼내다 떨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아, 야. 음. 음.
국그릇도 바로 여기다 넣어놨고요.
네.
손님이 와도 그릇이 부족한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요게 딱 저희가 쓰는 그릇 양이에요.
네. 저 개미도시님 인테리어 일을 하시잖아요.
네네.
선반 드래그로 나오는 거 있죠.
네네네.
그걸로 해놓으시면 조금 더 편리하실 것 같아요.
아, 네. 저도 관심 있게 봤던 부분인데요.
네.
나중엔 한번 찾아서 해보려고요.
네.
여기는 수세미랑 행주 같은 거 말랐을 때 넣어놓거든요. 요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매직블럭 이런 거 얼룩 같은 거 닦을 때 너무 좋고요.
그쵸. 음.
요거는 저녁에 저희가 밖에다 못 놓을 때 수세미 같은 거 걸을 때 쓰는 집게거든요. 그리고
수세미를 저녁에 밖에다 걸어 놓으세요?
좀 햇빛 볼 때 낮에요. 소독 좀 되라고 저희가 주택이다 보니까 햇빛에 널어놓으면 좀 살균이 되잖아요.
음. 네. 그렇죠.
바깥에 못 놓을 때는 저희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걸어 놓을 때도 있어요.
음. 음. <laughs> 여기다가.
네네. 네네. 요거는 저희 엄마가 후라이팬 같은 거 닦을 때 철수세미 하면 다 기스난다고 이게 피존 뚜껑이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하면 잘 된다고 엄마 못 버리게 하세요. <laughs> 네.
진짜요? 저 오늘 처음 알았어요.
이게 막 약간 떡국 같은 거 하면 떡 같은 게 이렇게 냄비에 붙잖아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그냥 숟가락 그런 거 한 거보다 이게 좋다고 이렇게 하세요.
네네.
후라이팬 닦으실 때 애벌로.
진짜 꿀팁 얻어가네요.
<laughs> 네. <laughs> 후라이팬하고 조리할 때 쓰는 양푼 같은 거 넣어놓거든요.
아.
네, 그리고 그릇 닦을 때 필요한 솔들.
음. 네.
요거는 뚜껑 같은 거 닦을 때 이런 거 들어가면 빼기 어렵잖아요.
맞아요.
이거 이렇게 빼시는 용도로 나온 건데요.
네.
너무 좋아요. 다이소 샀거든요. 여기는 저희가 반찬통 넣는 거예요.
반찬통까지 컬러를 맞추셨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집이 더 안정감 있고 넓어 보이고 세련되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요거는 저희가 이렇게 설거지할 때 올려놓고 여기다 숟가락을 넣어요. 그리고 설거지 끝나고 마르면 다시 여기다 넣어놔요.
저기다 다 넣는 거예요?
네, 여기 웬만하면 없게끔 마른 행주로 닦아서 다 넣어놔요. 네. 여기다 올려놓으면 다음 식사 때까지 계속 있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그냥 바로 닦아서 넣는 습관을 하고 있어요.
다음 시작 때까지가 아니라 1년 365일 이사 갈 때까지.
<laughs> 네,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아예 없애버렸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이거는 스쿼지 이렇게 물 이렇게 하는 거.
아, <laughs> 죄송해요.
네, 이렇게 하는 거. 네.
난 지금 진짜로 충격이었던 게, 여기서 이거를 쓰시는 분은 제가 처음 봤어요.
네.
이거 우리 다 주로 욕실에서 쓰거든요.
이거 조그만 것도 했어요.
이렇게. 와, 근데 이것도 아이디어다.
요것도. 네, 요것도 했어요. 이렇게.
어머나.
네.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놓고 쓰시는 거예요? 두유를 굳이 이렇게 실온 보관이잖아요.
실온 보관인데요.
예.
그래도 한 곳에 모여 있으면 좀 덜 지저분해 보이고 또 눈에 보여야지만 챙겨 먹을 수가 있어서
그러면 이 공간에는 이렇게 실험 보관해서 놓고 먹는 걸 여기다 다.
먹을 수 네, 네. 겨울에는 귤 같은 거 그냥 바로 까먹을 수 있게끔 넣어놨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펼쳐놓는 것보다 한 곳에 있는 게 좀 보기 좋을 것 같아서 원래는 이게 각각 뚜껑이 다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이렇게 네, 그래서 이 뚜껑 각각 다 있는 거거든요.
그러네. 이거 밥해 먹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저희 엄마가 섞으실 때 한두 개씩 섞어 쓰세요. 네네.
요것도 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뭐 라면을 끓였어. 사실 막 그릇에 덜긴 귀찮잖아요, 아들들이. 그럼 여기다 딱 냄비 올려놓고 라면 후루룩 먹고 또 여기다 얼른 딱 걸고.
네. 네.
이게 동선의 미니멀아. 여기 냄비 또 여기 다 있네.
네. 제가
진짜 공간 활용을 너무 잘하셨다.
이건 사은품이에요.
뭔데요?
여성시대에 제가 사연을 써서 내갖고 세 개가 방송 나갔었거든요.
이거 그거다.
네, 네, 네.
토스터기. 요런 것도 그냥 보통은 개수대 밑에 이렇게 넣어놓거든요.
네.
근데 이게 찡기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네.
이거를 진짜 많이 활용을 해야 돼. 왜냐면 우리가 장수하려면 찐 거 이런 게 건강에 좋잖아요.
네. 네.
근데 저기 들어가 있으면 안 나와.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딱 걸어 놓으셨잖아요.
보이게요. 네.
그쵸?
네.
이래야 쓰게 되거든요.
네, 네.
저는 여기가 깊어봐야 별로 안 깊을 것 같거든요.
네.
여기가 몇이나 돼요? 깊이가?
30도 안 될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원래는 장을 짤 수 없는 공간이라고 해서 안 된다고 했었는데 제가 해달라고 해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저쪽에는 김장할 때 쓰는 큰 양푼 같은 거 놨어요.
대박!
네네.
이거 봐야 돼.
네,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에 양푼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네네.
이야, 이거 손잡이 저렇게 해서 저 양푼 밖으로 못 떨어지게 세워서.
네. 네.
보통은 여기 위에다 올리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놓으니까 내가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또 어머님도 김치 자주 하실 거 아니에요.
자주 하세요. 네. 여기는 청소.
예. 와.
네. 밑에는 청소에 관련된 거고요.
예. 그렇죠.
요거는 주방에 관련된 일회용 티슈라든지 뭐 장갑이라든지 매직블럭 놨고요. 요거는 세탁 관련돼 있는 거, 이거는 우리가 씻는 거 관련돼 있는 거, 물티슈, 휴지 이렇게 나눠놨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이템별로 딱 존을 아예 나눠 놓으신 거네.
네, 네, 네,
그럼 이거 이제 이거 떨어지면 그때 구입하면 되겠네요.
네, 네,
예, 재고 조사가 한눈에 그냥 쫙 다네요.
네. <laughs>
근데 이 공간이 만약에 없었다. 그러면 이 물건들이 그럼요.
다 나와 있어야 돼요.
바로 옆에 건조기, 세탁기. 어머, 이거 뭐야? 어머나, 나 여기요 매장인 줄 알았어요.
여기는 청소용품.
<laughs> 야, 너무 예쁘다.
그래서 사실 청소하려고 청소용품 찾을 거 생각하면 아유 이따 이따 미루게 되거든요.
네.
근데 그냥 눈에 보이면 바로 빼서 쓰면 되거든요.
그쵸. 이 자체로도 되게 그냥 디스플레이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건 또 뭐죠? <laughs> 저는
요거는 비닐 디스펜서예요. 예, 예, 예.
원래가 그렇게 나와요? 그럼 맨날 이렇게 조그맣게 접어야 돼요?
네, 접어갖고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 바로 저기 휴지통 갈 때 이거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네.
이것도 또 깔맞춤 하셨구나.
<laughs>
예. 빗자루가 이렇게 앙증맞아도 되는 겁니까?
아, 그거는요, 모기장 청소하는 거예요.
아, 모기장!
네, 저희 게 주름 방충망이거든요. 그래서 주름 방충망이 주름져 있어서 일반 방충망 청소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게 사이사이를 이렇게 먼지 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요 사이사이, 요 정도 이렇게 썼어요.
아.
이렇게.
와.
예.
<laughs> 하긴 해야겠다, 이게.
그럼 예, 털려요. 네.
와, 나 오늘 냉장고 살래요. 비밀의 창고인 냉장고 좀 열어봐도 될까요?
네, 여러 번 네.
너무 기대돼요. 어머님이 어떻게 해놓으셨을지. 짠! 우와, 대박.
요거는 식혜예요. 저희 엄마가 얼마 전에 식혜를 담그셔갖고 다 식혜예요.
아, 세상에.
예, 그리고 지금 여기는 양념장들 있잖아요. 된장, 고추장, 뭐 초장, 그 다음에 마늘하고 파 썰은 거. 여기는 양념장, 그다음에 여기는 맥주랑 이런 거 밀키트 같은 거.
세상에. 아, 요거 이렇게 아예 같은 종끼리 하나씩 딱 꺼낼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은.
네, 네. 이렇게 빼게. 네, 네, 네. 네네. 좀 많이 있어요. 엄마가 얼마 전에 장 보셔갖고 얘네들이 그냥 이렇게 있으면 서 있으면 이게 꽉 차 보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다 고무줄로 묶어놨어요.
예.
이렇게 공간이 좀 보이게끔.
원래 평소에도 이렇게 지퍼백에 넣어갖고 보관을 하세요?
네. 네네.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오래 신선하게 사각사각하게 먹을 수 있을 건데 여섯 식구라 금방 없어질 것 같긴 해요.
네네. 네, 금방 없어져요. <laughs> 네.
<laughs> 고무줄로 눌러주면서 압축하는 효과.
네, 네, 네. 그래서 고무줄이 항상 여기 옆에 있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게끔 하려고.
와.
그다음에 여기는 바로 먹을 것들을 앞에 놔놨고요. 여유 반찬들은 다 뒤에 있고요. 예, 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드시는 약 같은 것들.
근데 확실히 요즘은 커다란 반찬통을 쓰시는 분들이 거의 안 계신 것 같아요. 다 이렇게 소분해서 버리지 않게끔 그렇게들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자주 열고 닫으면 금방 상하니까 조그맣게 하는 게 더 낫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막 이것도 <laughs> 너무 예뻐요.
<laughs>
이거 여기 원래 세트로 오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거는 연필꽂이예요. 다이소에서 산 연필꽂이예요.
연필꽂이.
네.
아.
얘네들이 그냥 있으면 넘어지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있으면 또 쓰려면 계속 흔들어야 되고.
끝까지 다 써야 돼.
네, 그래서 이렇게 엎어놓기 딱 좋더라고요.
예. 아, 부럽다.
<laughs>
반찬 너무 부럽지 않아요? 밥 아니죠?
요거는 저기 식혜. 예, 여기 식혜 먹을 때 조금 넣어서 먹는 거.
아, 이걸 이렇게 따로 덜어서 자녀분들 너무 좋겠어요.
네, 네, 네. 너무 좋아해요. 저희 엄마 자리 비우시면 할머니 언제 와 찾아요.
예. 그러겠네.
네.
우와, <laughs> 여기 만만치 않은데요?
이게 완전 꽉 차 있죠.
예.
그래서 여기는 약식 재료, 여기는 생선하고 고기, 여기는 파, 마늘, 그다음에 여기는 찌개 같은 거, 여기 냉면 육수 같은 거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진짜 없는 게 없는데요? 다 있네.
네. <laughs>
근데 보니까 여기 고춧가루 여기 있네요.
네.
그래서 여기 소분해드리고 남은 거 여기 놔두고.
네.
예.
네, 좀 찾기가 좀 쉽고.
맞아요. 고기들이 얼리면 뭔지 알 수가 없어요.
네, 네, 네.
출처를. 이렇게 라벨링을 해줄 필요는 있죠.
네.
예.
<laughs> 예.
우와, 여기는 김치냉장. 어머나 세상에.
네. 여기는 된장 고추장 같은 거고요. 저희 엄마가 계속 이렇게 음식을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쌀. 요즘엔 쌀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 갈 때 요거 하나만 가져가서 하면 돼요. 네. 그리고 여기는 젓갈류. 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드시는 잡곡 제가 섞어 놓은 거거든요.
세상에. 예. 이걸 된장고추장이라 그러셨잖아요.
네. 네.
일부러 이런 용기를 구매를 하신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처음부터 소분해서 하려고?
네, 네.
제가 이걸 10년 전부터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큰 통에 들어가 있으면 다 먹을 때까지 자리를 차지하고 있잖아요.
아, 네. 공간 다 차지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소분해서 한 개씩 꺼내서 요리를 하면 하기도 쉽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아무래도 짓기 좋으라고. 근데 저는 이제 사실 손잡이를 권하진 않아요. 이제 대주주께서.
네네. 자리 많이 차지하더라고요.
네, 저는 그냥 이렇게 딱 직각인 걸 권해요.
네. 네네.
실제로 이렇게 해놓고 사시는 분은 개미도시님 처음이에요.
아, 정말요?
처음이에요, 처음.
<laughs> 네, 김치고 이거는 젓갈류.
이거 어쩜 좋아.
네.
와, 이거 보세요. 딱 한 번 해 드실 수 있을 게.
<laughs> 네.
건강 안 하실 수가 없겠는데요.
<laughs>
옆에 비슷한데 이 친구는 손잡이가 없네요.
네네. 요거는 스타일러예요.
<laughs> 네.
스타일러가 너무 쓰고 싶었는데 어디다 둬야 될지를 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집이 너무 좁다 보니까 저희가 거실 겸 주방을 쓰고 있는 이 공간에 놔도 어색하지 않는 색깔을 고른 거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 스타일러가 건조 기능이 잘 돼요.
네.
다림질이 되면서 손상이 안 되면서 마르더라고요.
그렇죠.
네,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이 위치를 진짜 잘 놓으신 게 현관에 들어와서 또 따님, 아드님, 가족들이 공동으로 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자리에 놓은 게 가장 활용도 높은 자리에 적재적소에 놓으신 것 같아요.
네.
스타일러 색깔 달랐으면 사셨을 거예요?
안 샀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바꾸셨겠지 당연히.
<laughs> 예. 시트지라도 붙였을 것 같아요.
예.
네. 요거는 저희가 직접 먹는 쌀이에요. 그래서 이게 진공 쌀통이에요. 20kg 사면 여기에 다 들어가거든요.
또 이렇게 있으면 되게 든든하실 거예요.
네. <laughs>
또 일부러 청소기도 또 깔맞춤으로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네. 일부러 이번에 바꿀 때 청소기도 색깔을 바꿨어요. <laughs> 네.
무슨 디스플레이 용품 같아요. <laughs>
컬러랑 시계랑 이 느낌이 멀리서 봤을 때는 괜찮다. 그냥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에. 이건 청소 티슈인데요. 너무 궁금해서 제가 한번 사봤어요. 근데 정말 잘 닦이더라고요. 지금 원래 이 커시 문구가 빨간 글씨인데 제가 저희 집에 어울리게 하고 싶어서 네임펜으로 색깔을 칠했어요.
불편해서 그러신 거예요?
이게 눈에 자꾸 거슬리는 거예요. 네임펜으로 해서 좀 삐뚤삐뚤 할 거예요.
아이들 방에 있는 것도 다.
다 제가 칠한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각 방에 하나씩 놨어요. 왜냐면 보면 바로 청소할 수 있게끔. 네.
개미도시님 지금 주방이랑 냉장고 이런 거 정말 소개 잘 해주셨는데 이 공간에서 6 식구가 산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네.
가족들이 모이면 어디에서 시간을 보내나요?
<laughs> 저희가 거실도 많이 이용을 하지만 거실에서 부족한 공간은 저희 아들 둘이 쓰는 이 방을 같이 쓰고 있어요.
이게 아드님 방이 아니라 리빙룸으로도 또 사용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상대적으로 좀 넓어서 여기서 가족끼리 음식 시켜서 먹을 때도 있고 저희 엄마가 만들어주신 음식을 여기서 테이블 두 개 다 놓고 먹으면서 프로젝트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네, 여기 프로젝트 요거를 이쪽 붙박이장에다가 해서 볼 때가 있어요.
그러네요. 예. 이야, 저 도어에다가, 예. 너무나 인상적인 게 바로 벽이거든요.
네.
<laughs> 일부러 그러면 이렇게 영화 보고 이러려고 이걸로 하신 거예요?
<laughs>
예.
사실은 그런 용도도 생각을 해서 흰색을 맨 처음에 여기까지만 제가 바탕을 넣었었어요.
예.
또 이걸 하게 된 목적은 제가 원래는 실크 벽지를 하다가 합지라는 벽지의 장단점을 좀 알고 싶어서 합지를 요번에 인테리어 할 때 3년 전에 합지를 해봤어요.
네.
근데 손때가 묻으면 닦이지가 않고 얼룩이 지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아이들 친구들 놀러 오면서 기대고 만지고 해서 여기가 얼룩이 되게 많았었어요.
아,
좀 더 보이지 않게 하면서 실용적인 걸 생각해보자 해서 이걸 찾아봤어요. 이게 방음재거든요. 근데 이거를 붙여봤어요.
이 공간이 뭐랄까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아, 그래.
그리고 저는 늘 처음에 딱 들어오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여섯 식구가 살다 보니까 소음이라든가 이런 거 서로 차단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하셨는지 알았어요.
네. 아.
근데 이것도 되게 괜찮은 게 적당량만 붙여도 그 자체로 인테리어 효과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laughs> 네. 그걸 노렸어요. 부분 마감만으로도 그런 효과를 바랬거든요.
네, 너무 괜찮아요.
네.
그리고 전 들어오면서 이거 보고 우주선인가? 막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이것도 진짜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게 저희가 좁다 보니까 선풍기가 하나, 두 개가 내려오다 보면 집이 되게 좁아 보여요.
네. 그죠.
제가 벽에 붙이는 선풍기를 찾다가 우연치 않게 찾았어요.
네.
천장형 선풍기를 찾았고 이게 선풍기도 되면서 등도 된다라는 거에 너무 매력적이었거든요.
예, 맞아.
저희 아이들이 머리맡에다 놓고 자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게 선풍기도 되고 실링팬 역할도 해줘서 이게 돌아가요. 넓은 방에서는 이게 확산도가 적을지 몰라도 저희 집처럼 좁은 집에서는 활용도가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아.
화장실 안에 있던 세탁기를 일로 옮기면서 우리 건평에 비해서 너무 넓다 싶어서 구획을 좀 나눴어요. 나누면서 건식 세면대를 놓고 문을 저 안쪽으로 다시 달아냈어요. 네, 그래서 보시면 네,
여기 있잖아요. 딱 느낌이 어떤지 아세요? 되게 근사한 식당에 화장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네.
여기 손 씻는 데가 여기 피디님 보세요. 여기 따로 있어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손 씻는 데 따로 해 놓으셨고, 네,
네. 문 색깔도 다른 문들은 다 흰색인데 이 문만 제가 그레이색으로, 전체 그레이색으로 맞췄어요.
네,
여기가 공용 화장실이고요. 주택이다 보니까 냄새 같은 게 많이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향초를 좀 펴놨어요. 여기 공간도 보시면 컬러를 제가 다 매칭을 시켰어요. 물건들이 다 보여도 답답하지 않게끔. 옛날에는 안 보이는 수납할 때 얘네들을 다 안에 넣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다 보이게 수납을 해놨고요. 저희가 여기서 샤워를 하더라도 여기 물 튀지 않게끔 그래서 여기 넣는 거거든요.
아,
요거는 세탁 바구니예요. 갈아입을 옷, 청소도구 존. 그리고 이런 것들도 다 블랙 컬러를 제가 찾았어요. 때타올이에요. 이거 되게 잘 닦여요. 때타올인데.
진짜요?
네. 그래서 예, 여기 사이에 때가 안 껴요.
또 줄도 블랙. 수납장이요.
네네.
이게 남으면은 물이 튀면은 좀 이렇게 곰팡이 나고 그러지 않나요?
이거 플라스틱 소재예요. 네네.
남인 척하고 있는 플라스틱.
네. 요거는 발 세정제. 사은품으로 받은 거예요.
근데 검정색이라서 쓰시는.
네, 이게 딱 검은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싸 <laughs> 그랬어요. 네.
검은색이면 무조건 받아오시는구나.
네.
근데 작은 정성들인데 일상이 세련돼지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생각을 내가 사는 공간을 좀 더 편안하게 하고 또 왔을 때 기분 좋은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을 했고요.
그쵸. 맞아요. 네.
저희는 주택이다 보니까 집이 습해요.
네.
그래서 화장실 안에다가 수건을 놓지 않고요. 여기 밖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따로 하고 있어요. 네. 좀 더 뽀송뽀송하게 하기 위해서 따로 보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놓거든요. 수평이 좀 안 돼요. 이렇게.
어머, 이거 또 다르다.
네. 저 저희가 이거는 요번에 인테리어 할 때는 하나 손댄 게 없어요. 수건장이 거울 달린 수건장이었던 걸 이걸로 바꿨고 거울을 따로 달았던 거.
네.
다른 거는 7년 전 그대로거든요.
아예 빨래바구니도 저기다 확 걸어버리셨네.
네, 옷바구니예요.
네. 그리고 이 좁은 공간이지만 또 이렇게 조명 들어온 걸 설치를 하셔서 더 확실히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아, 일부러 밝게 하신 거예요?
네, 좁으니까 밝은 색으로 했고요.
여긴 또 화이트로 다 통일하셨네.
네, 예전에 여기 구멍이 있었어요. 그 구멍을 제가 실리콘으로 메꾸고 이게 바닥 미끄럼 방지예요.
네, 맞아요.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파는 거 이걸 붙여놨더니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 예. 괜찮은데요?
네.
예, 예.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연필꽂이로 좀 이렇게 어수선하지 않게끔 해놨고요.
그렇지. 치약 이런 거 벽에 고정을 시켜놓으니까 전혀 어수선해 보이지 않는데요?
네, 네. 네.
<laughs>
연필꽂이가 좀 많은 것들을 가려주고 있어서 좀 덜 어수선해 보인 거. 네, 네. 네.
개미도시님이 정말 잘하고 계시는 게 이 공간에서 무엇을 하지 그거에 필요한 동선을 다 하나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네.
집이 작다고 자꾸 얘기하시는데 사는데 불편하지 않고 작은 느낌도 들지 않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저 오늘 이렇게 소개 너무 잘 해주셔서 정말 잘 봤거든요.
네.
근데 엄청 반성 많이 했어요. 나의 일을 내가 좀 별개로 하고 있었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정말 세상에 둘도 없는 오늘을 가장 가치 있는 오늘로 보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네.
개미도시님은 어떠셨어요?
저도 저희 집을 소개를 하면서 내가 이렇게 만든 공간을 되게 좋게 봐주시니까 더 예쁘게 가꿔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전업을 하면서 신랑이 하는 일을 도와주기 시작을 하면서 조금 더 공간을 다르게 보는 시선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좀 더 관심 있게 보고 다르게 보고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했던 결과물들의 일부분을 보여드렸는데 이거를 좀 되게 신기하게도 봐주시고 또 칭찬도 해주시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제가 이렇게 공간을 만들기까지는 제 혼자만의 아이디어가 아니고 이렇게 선생님처럼 또 유튜브라든지 여러 가지 채널을 보면서 배웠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실행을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공간이에요. 여러분들도 관심 갖고 보시다 보면 나만의 공간에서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희는 개미도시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인테리어도 하고 있지만 저희가 유튜브 채널이라든지 블로그라든지 인스타를 하고 있어요. 개인적인 추억 이런 생각들을 남기고자 만들었던 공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유익한 정보는 없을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관심 갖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겸손해. 다 유익해.
<laughs>
<laughs>